우와가 아니라 번너클.
야, 하단. 오, 우리 폴이 좀 강해요.
아, 히트. 병력장 이후에 벽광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파크!
야, 개풍을 막았는데 이게 또 이게 이제 카메라가 잘 돌아가서 벽광이 됐어요.
자, 양손 이후에 아, 이것도 패턴!
맞으면 안 되는, 아,
근데 초풍이 아니라 풍신이 나갔습니다.
네, 위험했고요. 근데
초박치기!
이게 버스트 막으면 플러스 1이기 때문에 같이 써도 레이나가 유리입니다. 히트 대쉬.
자, 대시.
자, 벽에서 벽 가지고 아, 네.
콤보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거 맞지 않았고요. 분권.
자, 여기서 하단을 막아야 된다는 생각이 많습니다만 어느새 체력이 없고, 우와!
그렇죠. 대시 초풍!
이러면은 마무리가, 네.
양손 이후에
이거 잠깐만요. 아,
세상이 날 엇갈 하나 싶었는데 레이자츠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패치 이후에 레이지 아츠 첫 타로 KO 시키면,
분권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테리보가 들어가 그런지 몰라도 분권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라큐슈를 쓸 수는 없거든요.
네.
일단 막아요. 일단 막아요.
자, 웨이브로 압박해주고 있는 크레이지 동팔.
근데 레이나는 상대가 막아줄 때 더 기쁘게 들어가는 캐릭이거든요.
앉아서 피해줬고.
네. 어이구.
자, 잡았습니다.
네. 리셋 심리는 피했습니다만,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역전각 나왔어요. 와우!
띄웠습니다.
자, 이거 히트 찍고 그냥 분권 때려야죠.
아, 맞습니다.
그렇죠. 오, 딜캐. 2타를 맞았습니다.
이번 시작 좋은데요.
자, 이렇게, 아, 요거 좀 아쉬운데요.
흘려주고.
중간 맞고 호민기 돌려주고 확정이죠.
자, 호민기. 아, 이러면 히트.
engage 겨졌기 때문에 한번 막아줘야 되는데 횡상고 좋아요. 히트를 못 쓰게 막으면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끝났.
밟아주고.
아, 이거 세븐 행동.
근데 확정타.
이거 세븐 행동. 잠깐만요. 남았어요. 남았어요.
아.
내렸습니다. 이게 너무 큰데요?
이러면 두 번째 라운드도 좀 어려워지는 크레이지 동팔 선수 결국 바닥을 깼죠.
이거 히트 쓸만도 한데 안, 아, 예.
네. 어퍼!
잠깐만요. 이거 이대로 벽 가면 게임 거의 끝납니다.
더 핵이득이죠?
이거 바닥 깨져요.
그리고 히트도 아직 남아있고요.
깨지고, 네, 이제 쓰고 분권 쓰고 딸려가서 또 분권 쓰고,
대시! 우와, 데미지가!
네.
근데 체력 차죠? Engage.
이게 engage 맞으면 또 이야기 다르거든요. 이거 engage 맞으면 레이지가 저만큼 있기 때문에.
나라! 이후에 히트 대시 초풍!
자, 왼어퍼 툭 한 번 더 때리고, 그렇죠. 이거에서 툭툭 레이지 아츠를 안 쓰고 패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당하면 폴도 되게 답답한 게 이번 라운드 가져왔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걸 engage 잘못해서 내주면서 체력 회복 다 하고 레이지 상태에서 히트를 활용하게 냅뒀기 때문에 게임이 터지는 거예요.
자, 어퍼딜 계속 오! 나락 이후에 다시 이번엔 양발.
이거 써야죠. 그냥 써요.
자, 분권.
자, 이거 최대한 최대한 아프게. 그렇죠. 최대한 아프게 잘 때렸어요.
왜냐면 게이지가 없기 때문이죠.
네. 또 한 번 더 찍어줍니다.
자, 이제 크레이지 동팔의 턴인데요. 자, 히트를 빠르게 켰습니다.
버스트 켜고 공격 가드만 시켜도 체력이 차기 때문에 쓸만하고요.
자, 왼어퍼 2 이후에 대시.
조금 이런 느낌인데 히트가 조금 이런 느낌인 게 폴 레이지가 켜져 있거든요.
그러게요. 맛없게 썼던 크동의 히트.
오! 자, 같은 피, 같은 피, 같은 체력.
양발. 피했고 딜캐가 아쉽죠?
자, 진짜 같은 피.
근데 진짜 같은 피 하단 아!
하나, 둘, 아! 자, 오!
오!
너무 큰 거 맞았어요. 제일 중요한 라운드인데 제일 큰 거 맞았습니다.
저는 무슨 허브인 줄 알았어요.
와, 폴이 완전히 스웨이 스텝이 예술적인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원콤보를 맞았습니다만 engager 켜졌기 때문에 기회 있습니다.
자, 일단 히트 게이지가 닳고 있는 상황에서 호민기.
네. 이거 폴이 횡을 좀 쳐줘야 돼요. 폴이 횡을 좀 쳐줘서 통발을 못 쓰게 막아줘야 되고요. 빠른 공격으로 히트 틀어막는 거 좋습니다.
자, 압박해주고 있는 꿀보직 마스터.
네, 이러다가 왼어퍼 투를 맞는다. 혹은 자, 이거 그냥 써야죠.
게이지가 다 달았어요. 대시 one one two 잡기 앉아서 피했고, 아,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게 굴복. 자, 비트 켜야죠. 비트 마무리!